통신비상금. 이게 뭔데? 처음으로 이 단어를 보면 대부분 반응이 딱 그래. 들어본 적도 없고 이걸로 정말 돈이 해결된다고? 싶지. 하지만 돈이 진짜 급해지는 순간 이 단어를 검색하고 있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다. 오늘은 이 통신비상금이 도대체 어떤 거래 방식이길래 돈이 필요할 때 사람들이 왜 선택하는지 핵심만 제대로 알려줄게. 자세한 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먼저 확인해봐. 돈이 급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대부분 비상금 대출이잖아. 근데 막상 알아보면 조건에서 계속 막히고 여러 번 조회했다가 상황만 더 안 좋아질까봐 손이 멈추는 순간이 와. 이럴 때 대출 말고 다른 방법을 찾다 보면 통신비상금을 만날 수 있거든. 이건 휴대폰의 소액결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매입처에 판매해서 입금을 받는 거래야. 은행권 대출이 아니라 매입처와의 거래 방식이거든. 덕분에 대출과는 다르게 신용조회가 들어가지 않고 당연히 대출 기록도 남지 않아. 신용점수에 직접적인 영향이 없다는 거야. 그리고 또 돈이 급할수록 시간이 중요하잖아. 통신비상금은 복잡한 서류나 심사 없이 상담을 끝내고 신청하면 빠르면 5분, 늦어도 10분 안에 입금돼. 그래서 대출이 막히거나 신용조회가 부담되는 상황에서 이 방법을 찾는 사람들이 많은 거지. 물론 통신비상금이라고 해서 아무 데서나 진행하면 안 돼. 비대면 거래인 점을 악용한 사기 업체가 실제로 많거든. 그러니까 사용하기 전 정식 사업자로 등록된 업체인지 공식 홈페이지가 존재하는지 정상적인 수수료인지도 반드시 확인해봐. 또 한 가지 더 알려주자면 통신비상금으로 사용한 금액은 다음 달 결제 금액으로 정산돼. 지금 쓰는 금액이 감당 가능한 수준인지 이건 꼭 생각해봐야 한다는 거지. 솔직히 말해서 통신비상금은 다음 달 요금이 밀렸을 때 위험해질 수 있어. 그래서 무조건 쓰라고 권할 만한 방법은 아니야. 다만 돈이 급한 상황에서 대출 말고 다른 선택지가 필요할 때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방법인 건 분명해. 내가 찾은 곳은 정식 등록업체의 수수료도 괜찮은 편이었으니까. 하나씩 비교할 시간 없으면 고정 댓글에 올려둔 링크 눌러서 수수료와 한도를 직접 상담받아봐.